모두 판매할게.
아.
15원밖에 안 주네. 아, 이거. 야!
아, 너무 무슨 나무.
대답해, 씨발. 아, 이런 식이면 진짜 곤란한데. 파견도 가고.
와! <laughs> 잠깐만, 츄츄초 날라가.
이초홍 유튜브.
우리 봐봐. 방향을 어떻게 할까? 입구를 이쪽으로 둘까? 아니면 이쪽으로 둘까?
여기, 그치, 그쪽.
어어.
그렇게. 났어?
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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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
좋아. 딱 좋아. 아, 근데.
진짜 지랄하지 마. 어때?
난 좋아.
하나, 둘, 셋, 얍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아니요.
아, 나랑 똑같은 실수했어.
<laughs>
책상을 없애버림. <laughs>
어, 뭐야?
켜야 돼요.
아, 네?
얍.
<laughs>
실수 똑같이 하네, 아주.
천장에 안 닿아.
키가 작아서 그래, 언니.
아, 진짜 개 때리고 싶다. <laughs>
조금만 더 점프해봐, 자희.
아, 힘내봐. 노력하면 키 커질지도. 이거 우리 자야 되나?
어쩔 수 없이 오늘은 야간 업무하고. <laughs>
아, 오늘 야간 업무?
그래.
오케이.
그런 동안 다들 통나무나 좀 같이 옮겨달라고.
야, 반장님이 하래잖아.
쓰레기를 아, 저 쓰레기.
야, 너네 거기서 왜 놀아? 이유!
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아이, 이거.
여러분들, 우리의 닭이 달걀을 낳았어요.
통전점 아니야?
어!
<gasps> 진짜?
구경하러 가자!
나도 구경할래.
엄마!
두 갠데 두 개?
이야, 이야!
아예 잘못 건드리면 깨진대. 응.
이게 알은 조심해야지 또. 이야, 이야!
응?
우와, 야, 하늘 봐, 얘들아.
이쁘다.
잠시만요. 저 자파점 가야 돼요.
8시까지 안 열지 않나요?
아, 근데 가다 보면은 왠지 되지 않을까?
자파점 사람 자파점 같이 갈 사람?
왜냐면
너.
<laughs>
<laughs> 이게 바로 픽업이지.
네.
따라라라라라. 오른쪽에 사슴 뛰어가요.
<laughs>
잠깐만, 저거, 야, 잠깐만.
귀여워요.
우리 총 있잖아. 쏴 죽여볼래?
어?
그래 볼까?
잡았다.
잡았다.
나이스.
잡았다.
아, 가죽 벗기기가 있네.
맞네, 맞네.
어!
고기, 고기 다 죽어, 고기 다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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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
야, 고기 떨어진다!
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
고기! <laughs> 넣자.
아, 야, 흙 묻었어. <laughs>
아이, 괜찮아. 털어 먹으면 돼.
어차피 팔 수 있어.
쉬쉬 하면 돼. 자.
가게 문이 열었다, 열었다.
열었다, 열었다.
우리가 밟은 건 비밀이야.
그럼 당연하지. 안녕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모두 판매할게.
아.
15원밖에 안 주네. 아, 이거. 야!
아, 너무 무슨 나무.
대답해, 씨발. 아, 이런 식이면 진짜 곤란한데. 파견도 가고.
와! <laughs> 잠깐만, 츄츄초 날라가. <laughs>
야.
그 나무 좀 가지고 와요, 근데 이거.
우리.
소자, 우리 집 바빠. 빨리 가지러 와. 여기 많아.
아유, 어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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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. 우리 지금 일 중이야. 어? 이씨, 나 이거 나무 캐온 것 좀 봐봐봐.
응. 아따, 악시 엉덩이만큼 실하네.
에이, 이건. <laughs> 에이, 이씨. 요즘 세대에 그런 말 하면 큰일 나.
<laughs> 왜? 우리 사이에 뭐 그게 뭐 어때서?
어? <laughs> 내가 고소할 거니까 이놈아. <laughs> 이씨, 우리 또 질펀하게 놀아줘야지 또.
뭐요? <laughs>
아이씨.
어머, 이게 무슨 일이요?
어 헤어샵.
이거 폴리스 라인 쳐져 있는 거 보니까 무슨 사건이 있었나 본데?
<gasps> 어!
어머머, 무시무시하구먼.
그거 아는겨?
무슨 몰라.
아니 여기 얼마 전에 사람이 왔긴 왔는디 왔다는 소리 없이 사라졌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긴 했어.
응응응.
그게 그 뭐 하는 사람이더라? 그 가물가물한데 그 뭐 하는 사람인지 알아?
아, 그 뭐 인터넷 방송인가 그 뭔가 하는 그거 하는 그
아,
아.
응, 응.
인터넷 방송하는 애?
그 인터넷 방송이 요즘에
어, 걔.
이게 누구
유행이라고요.
아니 이게
집이요?
하긴 하던데.
무슨 일이요? 여기
뭐요? 이
누구세요?
뭐요?
집이요, 이 집이요, 이 집이요.
이 집이요? 집을 나갔나벼.
아니요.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졌디야.
진짜 그 인터넷 방송하는 그놈 말하는겨? 그 공파인가 뭔가 하는 그 공파 이파인가 그 뭐 하는 그놈 말하는겨?
어.
공을 판다고?
아, 아이고.
공을 팔어?
아, 공을 파는 게
아니.
공 반지야?
아니라 이 사람아. 공파 이파인가 그 하는 놈 있잖아요.
뭐?
<gasps> 밤하늘 이쁘다.
<laughs>
밤하늘에 떠있는 저 달보다 네 얼굴이 더 <laughs> 씨발.
닥치고. <laughs> 닥치고.
헉. 손 들어.
네가 제일 예쁘다고.
일로 와봐.
<laughs> 야, 네가 제일 예쁘다고 대답해.
야, 네가 제일 예뻐. <laughs> 대답해.
죽인다.
눈은 별 같아.
대답해.
대답. 안 된다. 안 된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회개하고 왔답니다. <laughs> 제가 말이 너무 험했죠?
사랑해.
<laughs> 나도.
어디다가 놔둬야 돼 이거?
이총씨.
똥 싸러 감.
에?
아닙니다. 들으셨어?
어?
<laughs> 그렇게 크게 말해서 고지 또 크게 말한 것도 아니고 똥
야.
<laughs>
싸러 가! 이렇게 말해서.
<laughs> 주먹이 안 되는 게 너무 아쉽군. <laughs>
<laughs> 총이 있잖아 우리에겐.
<laughs>
우린 주먹보다 더한 게 있다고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<laughs> 얼마야?
430원!
와!
와!
우리 이제 600원 있어요. 이제 드디어 소를 살 수 있거든요, 저희.
와. 저기도 할 수 있어.
저기 또 사슴 있다, 또!
하나.
어디?
저 씨발, 저 새끼 잡아!
야, 씨발! 맞춰. <laughs>
<laughs> 개못사. 진짜 존나 웃기네. <laughs> 땅!
<laughs>
다다당!
나 언니 수전증 있는 줄.
<laughs>
햄버거집 근처잖아. 존나 뛰어가서 햄버거집 팔러 가자.
어후.
어?
나무 위에다가 올려놓자.
올릴 수 있어?
그냥 우클릭해서 떨어뜨려봐. 허공 보면서. 그치.
한번 타볼까요? 좆됐다.
어 야, 어 야, 어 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
<laughs> 야, 이게 나무는 또 뭐야? 왜 이래, 이게 나무?
아니 이게 뭐야.
그냥 금방 뛰어갔다 오자.
그래, 가자.
그래.
사슴, 사슴, 사슴!
가봐!
씨발 잡아!
그럼요.
이 씨발 새끼가 어디가!
Good.
나이스! 좋아요.
오케이. 자인씨 어딨죠 대체?
<laughs>
아 여기요. 저 놓고 왔는데?
응, 옮기시는 중.
죄송한데 두 개 더 있어요.
<laughs>
방금 잡았거든요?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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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족같은 게 뭔지 아는데?
뭐죠?
뭔데?
우리 이렇게 지금 존나 열심히 캉캉캉 해가지고 잡았잖아요.
응.
응.
105원밖에 안 나온다. 와우.
님들! 좋은 소식이 있어요?
뭐죠?
뭔데요?
저희 우유통도 살 수 있게 됐어요?
어 나이스.
그럼 엉덩이 비비기.
<laughs> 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고.
<laughs> 엉덩이 비비기.
하지 말라. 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고.
Good night.
Good night.
굿나잇.
Good morning. Hi.
<laughs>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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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누렁이로 갑시다.
솔직하게 눌러봅니다.
네.
네. 오!
눌렀어요, 눌렀어. 가보자, 가보자. 수송을 해야 되는데?
오우씨.
와.
가자. <laughs> 가자. <gasps> 여기다 태울 수가 없대.
여기 안 들어가. 이거 가져.
데리고 걸어가야 돼.
그럼 데리고 와.
짜야 집으로 데리고 오는 거야?
응.
산책하고 와.
응.
<laughs> 옆에서 뛰어가는 거 봐. <laughs> 아, 예쁜데?
어이, 아가씨! 아, 예쁜데.
삐삐.
아가씨 산책 중인가 봐.
아, 삐삐. 뭐야, 거기는 애완소인가? 삐삐.
애완소인가 봐. 어이.
좀 가와이한데.
어이, かわいい カワイ 걸.
우후.
어이.
어이, 어조사 가와이네.
かわいいね.
이장. 아, 휘휘 휘휘.
오마에. 반응이 없는데 가자.
아니 얘가
아, 뭐야.
<laughs>
안 오잖아? 그러면 줄이 끊겨.
기다려줘야 돼 그러면? <laughs>
기다려줘야 돼.
진짜 답답하겠는데? 그 가로질러서 와. 그렇게 된 김에. <laughs> 귀여워 뛰어가는 거. <laughs> 코코기?
오케이. 코국이?
꼬부기.
기승전 구구.
오케이, 갑시다. 아, 이게 재밌었다.
재밌다.
야!